계모가 아들 곁에 돈을 몰래 놔두고는
여보, 이리 와봐.
뭐야 여보, 왜 그러는데?
얘가 집에서 돈을 훔쳤어.
건우가 돈을 훔쳤다고? 그럴 리가.
아버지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.
여보, 함부로 말하지 마. 우리 아들은 정말 착한 애야.
아니에요. 난 집에서 돈을 훔치지 않았어요. 난 방금 학교에서 돌아왔어요.
계모가 아들의 주머니에 돈을 가리치며
여보, 여기 봐봐. 돈이 있잖아.
건우야, 넌 집에서 이렇게 많은 돈을 뭐 하려고 가져왔어?
여보, 저 애가 나를 계모라고 안 좋아하는 것도 모자라 집에서 돈까지 훔쳤어. 이 기회에 걔를 고아원으로 보내버려.
건우야, 아빠한테 솔직하게 말해봐. 이렇게 많은 돈을 가지고 넌 뭐 하려고?
아빠, 난 집에서 돈을 안 가져갔어요. 날 믿어줘요.
변명하지 마. 돈이 너한테 있잖아.
계모는 계속 몰아붙입니다.
돈이 그 애한테 있잖아. 저런 애는 고아원 보내고 우리끼리 아기를 낳자.
그런 소리를 어디서 함부로 하는 거야? 그럼 이렇게 하자. 어떻게 된 건지 물어봐야겠어.
그러자 계모가
좋아. 누군가 그 애가 집에서 돈을 안 가져갔다고 말하면 난 무릎을 꿇고 사과하고 그리고 내가 집에서 나가버릴 거야.
여러분, 이 일을 내가 당시에 보지 못했거든요. 말씀해주세요. 이 돈이 정말 누가 가져갔어요?
아들도 필사적으로 호소합니다.
아줌마 아저씨, 전 정말 집에서 돈을 안 가져갔어요. 계모가 나한테 억울하게 누명을 씌웠어요. 좋아요로 저희 억울함을 풀어주세요.